예, 어, 작년 오타쿠리 이후로 사 개월 만에 또 공연을 하게 되었고요. 평일 저녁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득가득 공연장을 메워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일단 어, 까먹기 전에 밴드 멤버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건반의 이정문 씨, 기타의 정진호 씨, 드럼의 이주연 씨, 베이스의 정원호 씨, 건반의 이지호 씨 계십니다. 벌써 함께한 지, 이분들과 함께한 지 구 년이 되었습니다. 다 이십 대에서 시작해가지고 다 삼십 대가 되었는데요. 어, 이제 새벽 합주도 못하고 낮에 하는 게 낫더라고요. 그리고 어, 회식도 참 옛날에는 실없는 소리 해가면서 해 뜰 때까지 먹었던 것 같은데 열두 시쯤부터 이제 슬슬 갈까? 네, 하고 이제 잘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먼데이프로젝트 팔의 주제는 에, 다시 시작하다, Try Again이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것에 맞는, 어, setlist로 구성을 해와 봤고, 어, 즐겁게 에, 보시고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첫 두 곡은요, 카코토피아 그리고 출항이라는 노래였고, 어, 어쨌든 시작을 하는 느낌의 노래로 <laughs> 예, 채워보았습니다. 사실은 제가 삼월에 요네즈 켄시님의 공연을 보고 사, 어, 엊그제 일요일에 김윤아님의 공연을 보고 와서 김윤아님께서 참 멘트를 너무 멋있게 하시더라고요. 저처럼 아, 요 앞에 감자탕집 맛있어요 이게 아니고 되게 시 낭, 시 암송을 막 하시면서, 그래서 인간이라는 종은 너무 귀엽습니다. 하지만 뭐 갑자기 뭐 사랑은 영원하지 않죠. 암전 팍 되면서 갑자기 막 노래하시고, 그래서 와 어떡하지, 나는 목요일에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생각을 <laughs> 진짜 많이 했었는데 그냥 저런 사람이구나 하고 받아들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다음 세 곡도 연달아서 들려드릴 건데요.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누군가가 또 환영을 해줘야겠죠. 환영에 대한 세 곡, 어, 연달아서 들으실 거고요.
굉장히 오랜만에 부르는 노래들인 것 같습니다. 섬, 섬으로, 아니, 아니다. 섬에서의 <laughs> 죄송합니다. 섬에서에 수록되어 있는 타이틀곡 소식, 그 이후에 삼 집에 수록되어 있었던 도깨비, 그리고 작년 납량 특집곡이었던 가위까지, 이 세 개가 이제 어쨌든 간에 환영을 해주는 느낌의 <laughs> 노래여서 예, 뭐 이렇게 다 해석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네, 그렇게 꾸려왔습니다. 네, 들려드리겠습니다.
반갑구나 바다 가르고 하늘 넘어 날아온 숨, 또 다른 시작을 하게 될 그곳에서 기다리네. 작별의 눈물을 흘렸나 홀가분한 소태를 지었나 풍운을 그리고 있는가 즐거운 춤을 추자. 라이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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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야야. 해 뜨는 동녘에서 뱃머리 보일까 구름에 소매 잡고 마중을 나갈까 숲이 노래하네. 님이 오신다고. 어서 오너라 부푼 가슴 안고 영원한 꿈들을 주머니에 가득 담은 채 뛰어내려라 아름다운 고통으로 하늘처럼 별들과 축배를 들자.
라이야야 라이야야 라. 저 멀리 북녘에서 달빛이 내릴까 어둠의 등을 타고 마중을 나갈까 파도가 손짓하네. 님이 오신다고. 어서 오너라 들뜬 마음 안고 오색빛 꿈들을 주머니에 가득 담은 채 뛰어들어라 아름다운 고통으로 새벽을 여는 푸른과 축배를 라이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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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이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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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이야야 라이야야 라 라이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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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얘들아 여기로 모여봐. 동그랗게 둘러앉아서 재밌는 얘기를 해줄게. 모두 함께 귀를 기울여. 오늘은 날씨도 좋으니 즐거운 시간이 될 거야. 다 같이 또 다른 세계로 한 걸음씩 내딛는 거야. 얘들아 여기로 모여봐. 동그랗게 둘러앉아서 재밌는 얘기를 해줄게. 모두 함께 귀를 기울여. 준비가 됐다면 시작해. 지금부터 무엇을 할지. 오늘은 잔치를 벌이자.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도깨비야 밤을 크게 벌어서 박수를 치자. 도깨비야 모두 불을 올려서 밤을 밝히자. 도깨비야 어둠을 달리는 우린 도깨비야.
도깨비야 떠들썩하게 웃고 장난을 치자. 도깨비야 마음 몸을 흔들어 밤을 채우자. 도깨비야 두 눈을 빛내는 우린 도깨비야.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도깨비야 저도 어지럽게도 춤을 추자. 도깨비야 세상 모든 곳에서 밤을 노래하자. 도깨비야 떠들을 달리는 우린 도깨비야. 도깨비야 두 눈을 빛내는 우린 도깨비야. 도깨비야 너의 뒤에 기대 우린 도깨비야.
당신의 고단한 하루 그 끝에 매일을 한결같이 기다려주는 잠, 이것은 그야말로 축복입니다. 내가 셋을 세면 무거운 육신이 홀로 됩니다. 셋, 둘, 하나. 어김없이 환영합니다.
너의 배 위에 살짝 걸터 앉아 아무것도 할 수 없도록 너의 팔은 안전 기다리는 등과 콧잔등 살짝 눌러 경적 울리고 출발. 꿈으로 꿈속에 꿈속에 꿈으로 당신의 보잘것없는 혼은 지금 어디를 헤매고 있는지 나에게 물어도 대답해 줄 수가 없다오. 지금 중요한 건 그게 아냐. 우리 춤을 춰요 꿈을 꿔요 춤을 추는 꿈을 꿔요. 여기 텅 빈 그릇 채워드릴게. 온통 까맣게 타버린 쌀 식은 땀으로 가득한 어제는 연분홍 내일은 진초록 오방강색 섞은 색색의 저고리 깨어도 의미를 찾지는 마시오. 지금 중요한 건 그게 아냐. 우리 꿈을 꿔요 춤을 춰요 춤을 추는 꿈을 꿔요. 여기 텅 빈 배짱 채워드릴게. 어디론가 사라진 부정 모든 구원이 떠나간 여기 영원토록 거기대로 도망가는 고금 한 칸씩 벗어날 수 없는 목매난 빗장을 가로질러 닫았지. 감사합니다.